자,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뉴 큐엠쓰리 엘이 모델이고요. 이천십칠 년 십일월식이고요. 이천십팔 년식입니다. 아이포 엔진을 탑재하고 있고요. 연비 십칠 점 삼 킬로미터. 자, 에코모드 사용 시에는 최대 십 퍼센트 절감까지 된다고 합니다. 자, 누유 전혀 없고요. 자, 교환은 본넷, 트렁크 lid, 보조석 문짝 교환 있습니다. 자, 이 차량 뉴 큐엠쓰리 가격 천삼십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. 자, 뉴 큐엠쓰리 옵션 설명드릴게요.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, 밑으로는 윈도우 버튼이 있고요. 윈도우 버튼에 약간의 까짐 있습니다. 십일만 사천칠백팔십칠 킬로미터. 자, 실주행 보증 가능하고요. 자, 핸들 리모컨 있고요. 핸들 상태 뭐 정말 깨끗하고요. 제가 이거 핸들을 잡아보니까 어, 생각보다 그립감이 엄청 좋아요, 핸들이. 그리고 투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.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순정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. 자, 후방 카메라 보시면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그 밑으로는 에어컨 컨트롤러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스마트 키는 하단부에 있고요. 자, 이렇게 카드키를 꼽는 스마트 키고요. 자, 맨 밑에는 시거잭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기어봉 밑으로는 이씨유 버튼 있고요. 크루즈 컨트롤 버튼 있습니다. 열선은 이렇게 시트 옆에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뉴 큐엠쓰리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운전석 시트고요. 와, 정말 깨끗하죠? 그리고 보조석 시트도 보시는 바와 같이 정말 관리 잘 하셨습니다. 자, 뒷좌석 시트 한번 볼 건데요. 뒷좌석 시트도 보시면 뭐 해진 부분 없이 정말 깨끗이 관리 잘 하셨습니다. 자, 엔진룸입니다. 엔진룸은 방금 시동을 켰는데도 소음도 크지 않고 보시면 정말 미세누유 하나 없이 관리 잘 하시면서 타온 차량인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트렁크는 그렇게 넓지 않습니다. 넓지 않은데 뭐 정말 짐을 안 실은 것처럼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고요. 자, 트렁크를 좀 넓게 쓰시려면 이 선반을 떼시고, 자, 폴딩을 하시면 더 넓게 트렁크를 사용하실 수가 있으십니다. 자, 제가 지금 뒷자리에 앉아서 자, 앞에 센터 fascia 부분을 보고 있는데 정말 귀엽고 깔끔하게 정리가 잘 돼 있는 센터 fascia 모습입니다.
자, 앞쪽 휠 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. 앞쪽 휠 타이어는 뭐 양쪽 끝에는 약간의 이런 약간의 까짐은 있어요. 까짐은 있는데 정말 휠 관리 상태 괜찮은 상태고요. 자, 타이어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. 자, 뒤쪽 휠 타이어로 넘어왔고요. 뒤쪽 휠 타이어도 이렇게 약간의 까진 부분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. 자, 여기는 한 사십 퍼센트, 사십 퍼센트 정도 타이어 트레드 남아 있습니다. 자, 교환 부위는요, 본넷 교환 있고요. 자, 본넷 교환 보시면 비교해 보셔도 전혀 티가 안 날 정도로 교환 잘 돼 있고요. 그리고 보조석 문짝 이쪽 교환 있습니다. 이쪽도 이렇게 색깔 맞춰서 보시면 뭐 티가 전혀 안 나죠. 원래 제 짝인 것처럼 티가 전혀 나지 않습니다. 마지막으로 트렁크 lid 교환이 있는데요. 트렁크 lid도 보시면 뭐 전혀 티 안 날 정도로 진짜 교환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를 정도로 정말 교환 잘 돼 있습니다. 자, 라이트 상태 보시면 운전석 라이트 쪽이고요. 네, 라이트 정말 깨끗하고요. 조수석 라이트도 엄청 깨끗합니다. 뭐 안개등 이것도 깨끗하고요. 자, 그릴 상태 엄청 관리 잘 하셨죠. 그리고 후방 센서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. 자, 뒤에 테일 라이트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고요. 이쪽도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습니다. 자, 오늘은 뉴 큐엠쓰리 엘이 소개시켜 드렸고요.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많은 차량 보유하고 있으니까요. 자, 위탁, 매입, 판매 뭐 어떤 것이든 상관없으니까 언제든 연락주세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